자, 십육 장 말씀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법궤를 이제 자기 다윗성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시고 나서 거기서 어, 모든 사람들이 즐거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그리고 잔치를 하고 파티를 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들의 삶에 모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잔치할 일이죠. 파티할 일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때 얼마나 기뻤는지 그 예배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에게 뭘 줬다고요? 떡 한 덩어리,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 다 한 보따리씩 다 줬대요. 아, 얼마나 맛있었을까요? 예배에서 말이에요. 예수 하나님을 자기들의 삶에 모신 것이 자기들의 삶에, 내 삶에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어서, 그래서 그것을 즐거워해서 나에게 내가 받은 이 즐거움을 다른 사람에게 과자를 나눠주는 거예요. 떡을 나눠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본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모시고 있고 예수님을 우리의 삶에 모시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떡을 나눠줘야 할 것이에요. 어, 저는 지금 여러분이 듣는 이 순간에 저는 지금 중국에 있을 것입니다. 저도 오늘 중국 사람들에게 어, 거기 강의를 가는데 목사님들과 그런 분들이 오시는데 그분들에게 여기, 여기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 같은 이런 떡과 과자를 나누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모임에서나 떡과 과자를 나누시고, 왜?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은총 입은 백성으로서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있잖아요. 이 자랑과 이 즐거움, 이 기쁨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과자를 나눠줄 수 있는, 한번 해보시면 재미있는 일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맛있는 것을 좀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사 절부터 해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성가대를 만들어서 찬양을 하고 기쁘게 예배를 계속했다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칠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아삽과 그 형제를 세워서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였다. 하나님께 감사하게 만들었어요. 너희들은 여호와께 감사해라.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여기 다윗이 아삽과 그 형제들에게, 제사장들에게 말한 게 있어요. 너희들이 이제부터 해야 될 일은 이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뭡니까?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뭘 감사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려라 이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행하신 일을 저는 오늘 어, 중국에서 거기에 있는 사역자들에게 알릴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안전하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만민 중에 알리래요. 우리끼리 너희끼리 우리끼리 예배하며 즐거워하자가 아니고 우리끼리 떡 나눠 먹자가 아니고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자. 두 번째로는 그가 그의, 그에게 노래하며 찬양하면서 뭐라는가 하면 그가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전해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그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 것이다. 하나님을 자랑하라고요. 하나님을 자랑하라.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은혜를 주셨는지 자랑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구하래요. 여호와를 구하라는 말은 뭔가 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항상, 하나님 자체를 구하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중국에서 즐거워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즐겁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랑 함께 오늘 중국에 갑시다. 저랑 함께 이 일 같이 합시다. 그럼 제가 하나님 같이 간 데마다 하나님 자랑할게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은 즐거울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와 그 능력을 구하라 그랬어요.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하라. 어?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래요. 그 얼굴을 항상 찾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것과 하나님에게 능력 베풀어 주실 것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즐거이 신이 나서 아버지 이거 한번 좀 하나 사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아버지가 하나 사주세요. 오, 알았어. 뭐, 뭐 먹고 싶으니? 그래, 먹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신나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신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행하실 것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은 신나하십니다.
아이, 괜찮아요. 가만히 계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유, 걱정하지 말고 아버지는 그냥 앉아 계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니 좀 가만히 계세요. 제가 알아서 하면 되니까요. 이거 악한 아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런 식으로 살려고 합니다. 왜? 내가 늙은 어머니 당신보다는 더 똑똑합니다. 이런 뜻이잖아요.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골탕 제대로 먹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하시고 또한 그 찾는 사람들에게 은혜 베푸실 거예요. 그러면서 십오 절 말씀에 한번 내려가서 보십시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영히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아브라함 때 이삭 때 그렇게 언약하신 그 언약이 지금 자기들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면서 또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이 다윗에게 성취된 것을 우리가 지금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또한 나와 나의 후손들에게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감사하십시오. 저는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 나만 잘나면 안 되고요. 나만 잘하면 안 되고 내 자녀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일 가야 하잖아요. 그러면서 마지막 절 이십이 절 말씀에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대지 말라. 나의 선지자를 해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나를 뭐라고 본다고요? 너는 대환아, 너는 오늘 지금 중국 가서 나의 선지자야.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야. 해치지 말라. 남들이 해치지 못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렇게 되나요? 내가 선지자로 살아야 되지요. 내가 제사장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여기 칠 절 말씀했던 대로 아삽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온 많은 백성들에게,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는 일을 위해서 힘쓰고 하나님을 선포하고 자랑하고 즐거워하면 바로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땅의 선지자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쁘게 전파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요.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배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평안하세요.